안녕하세요, 하하키즈토이입니다. 저는 하하아빠고요. 오늘 함께 살펴볼 장난감은 펀코팝 피규어라고 해서 어벤져스 에이지 오브 울트론 개봉에 맞춰서 국내 토이저러스와 이마트에 펀코팝 피규어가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전 시간에 캡틴 아메리카 먼저 보여드렸었는데요. 그 외에도 아이언맨, 헐크, 토르, 울트론 총 5가지의 펀코팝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자, 종류는 아이언맨과 캡틴 아메리카, 헐크, 토르, 울트론 5개가 판매가 되고 있고, 호크아이와 비전, 헐크버스터 3개는 따로 판매를 안하고 이 5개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마트 가셔서 구입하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이 헐크버스터는 저도 가지고 싶은데 미국에서만 판매가 되는 것 같아요. 이것도 수입해서 판매를 하면 좋은데, 자, 그럼 캡틴 아메리카 펀코팝 피규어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나머지 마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외관은 어벤져스 2 에이지 오브 울트론에 나왔었던 캡틴 아메리카 의상을 그대로 재현해가지고 피규어화 했는데요. 펀코팝 피규어는 이번 구매하는 게 처음인데 이 머리가 이렇게 흔들리더라고요. 대롱대롱대롱. 꼭 E.T. 머리 같아요. E.T. 머리. 달랑달랑. 자, 고무 재질이고 어디 부러지거나 아이가 삼킬 수 있는 부속품은 따로 들어있지가 않아서 받침대에 놓고 전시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펀코팝 피규어가 아이들 장난감인지 아니면 이제 어른들을 대상으로 하는 이제 키덜트라고 하죠. 이 키덜트용으로 나온 장난감인지 좀 애매해요. 자, 다음은 아이언맨 개봉해서 살펴볼게요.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 짠! 받침대 동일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부품은 피규어 받침대로 활용됩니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머리가 흔들거리고요. 이게 고무라서 개봉을 하니까 고무 냄새가 약간 좀 심하게 나는 것 같아요. 자, 어디서 만들었냐? Made in China네요. Funko.com이라는 홈페이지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자, 부스터를 사용해서 날아가는 걸 표현한 것 같은데 이대로도 전시 효과가 있어가지고 그냥 냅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벤져스 1에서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이랑 좀 티격태격하죠. 자, 다음은 헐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칼을 사용하실 때는 조심하세요. 짠! 동일하게 받침대 들어있고요. 자, 우리의 초록색 괴물 헐크입니다. 헐크. 이 머리가 맨들맨들해요. 맨들맨들. <laughs> 고무 재질이라서 그런지. 자, 머리는 당연히 흔들흔들. 근데 이게 머리가 좀 돌아갔네요, 이게.
손이 안 움직여가지고 헐크 스매시를 표현할 수가 없네요. 손바닥 딱 치면서 헐크 스매시라고 외치는데 눈이 커가지고 <laughs> 귀여워요, 헐크가. 자, MARVEL 라이센스가 찍혀있고, 자, 펑코닷컴 2015년 제조된 장난감입니다. 이 셋 중에 헐크가 가장 셀 거예요. 어휴, 계속 돌아가네. 이 머리를 돌리면은 머리가 돌아가네요. 뱅글뱅글. 자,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됐다. 자, 이 정도. 자, 헐크였고요. 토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우리의 신 토르입니다. 천둥의 신이죠. 천둥의 신. 묠니르 망치도 들고 있고요. 자, 망토에 금발머리도 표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펀코팝 피규어의 특징이 머리가 대두예요. 대두. 어벤져스에 등장하는 이 인물들 말고도 다른 영화나 게임, 그리고 뭐 다른 캐릭터에 나오는 인물들도 이 펀코팝 피규어로 출시가 되고 있는데, 토이저러스에서 어벤져스 특집이라고 해서 펀코팝 피규어를 몇 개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좀 구입을 했습니다. 딸랑딸랑. 이거 꼭 목 웨이브 주는 것 같지 않아요? 헐자 헐자. 자, 마찬가지로 펑코팝닷컴이라고 찍혀있고 Made in China라고 적혀 있습니다. 중국에서 만들었어요. 중국. 띠용. 토르와 헐크는 좀 사이가 좀 서먹서먹한 것 같아요. 어벤져스 1 보면은 같이 적을 처치하고 <laughs> 헐크가 씩씩대다가 토르를 뻥 치죠. 부, 부. 둘이 싸우고 티격태격. 이게 보통 히어로였으면 헐크랑 대적을 못했을 텐데 둘이 치고받고 대등하게 싸우더라고요. 자, 토르였습니다. 다음은 어벤져스 2의 메인 빌런 울트론 살펴볼게요. 자, 짠! 마찬가지로 받침대에 들어있고 울트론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게 최종 진화형 모습인 것 같아요. 팔은 당연히 안 움직이고 전체적으로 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네요. 자, 아이언맨이 아빠인가요? 파더. 이 영화에서 나오는 울트론 탄생 배경이 이 아이언맨에 의해서 울트론이 탄생되었다고 나오는데, 코믹스판에서 이 울트론은 아이언맨이 아니라 앤트맨에 의해서 탄생되어진 걸로 나와 있습니다. 영화랑은 좀 차이가 있더라고요. 당연히 머리 대롱대롱 흔들리고요. 딸랑딸랑. 이 발바닥에 본드 붙여가지고 차 안에 붙여놓으면은 차 움직일 때마다 머리가 이렇게 덜렁덜렁 움직일 것 같아요. 띠용 띠용 부시 부시. 자, 토르랑도 싸우고 푹푹푹.
자, 헐크랑도 싸우고 북북북, 아이언맨과도 싸우고 북북북. 이 어벤져스 팀이 <laughs> 악당 하나를 두고 힘을 합쳐가지고 적을 처치하는데 속된 말로 다구리라고 하죠. <laughs> 1대 다수로 싸웁니다. 없애버리겠다 울트론. 자, 지금까지 펀코팝 피규어 함께 보셨고요. 에이지 오브 울트론 어벤져스 개봉에 맞춰서 토이저러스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마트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다음에도 더욱 재밌는 장난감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하 아빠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